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태양계를 알릴 건데요. 저 이름은 윤도준입니다. 영 번은 태양이랍니다. 태양 표면 온도는 오천오백 도예요. 일 번 소성입니다. 소성은 태양에서 제일 가까운 행성이에요. 그리고 태양계에서 제일 작은 행성이에요. 원래는 명왕성이 제일 작은 행성이었지만 에서 쫓겨나서 지금은 소성이 제일 작은 행성이랍니다. 이 번은 금성이에요. 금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뜨거운 행성이에요. 아마 거기에 사람이 간다면 사람이 납작해질 거예요. 이렇게요. 세 번째는 지구입니다. 지구는 사람이 살 수 있는 아름다운 행성이에요. 태양계에서 제일 아름답지는 않지만 그래도 꽤나 아름답답니다. 화성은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서 화성은 아주 추운 행성이에요. 옛날 물이 흐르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하지만 지금은 숨을 못 쉴 거예요. 사, 사 다시 이는 소행성이에요. 소행성 때는 화성과 목성 사이에 있어요. 소행성 중에 가장 큰 행성은 시리스예요. 원래는 시리스가 제일 컸는데 지금은 너무 커서 쫓겨났어요. 오 번은 목성이에요. 목성은 태양계에서 제일 큰 행성이에요. 위성이 일흔두 개나 있어요. 토성은 가벼운 행성이에요. 그리고 위성이 제일 많은 행성이지요. 위성이 여든두 개나 있어요. 칠 번은 천왕성이에요. 천왕성은 행성 중에서 제일 차가운 행성이에요. 그리고 위성이 스물일곱 개 있어요. 해왕성은 위성이 열네 개 있어요. 양왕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행성이에요. 근데 너무 작아서 쫓겨나고 말았어요. 어때요? 태양계는 재밌죠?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